남겨줄게. 녹화로 남겨드릴게요. hlb테라퓨틱스 좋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평단 부근인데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아마 수익 나는 데는 아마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앞전에 우리 추천주 나왔던 대봉 LS는 오늘 상한가를 달성했죠. 참고로 추천 가격이 17,000원 이하였습니다. 17,000원 이하, 17,700원 이하였네요. 예, 700원 이하였고, 살짝 눌렸다가 오늘 그대로 상한가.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난리 났죠. 그러면서 아마 제약주에도 유한양행이 이제 FDA 승인을 받다 보니까 아마 제약주들 쪽에서도 이제 다 훈풍이 돌 겁니다. HLB 쪽도 이제 아마 저희 쪽의 문제가 아니죠. 항서제약의 쪽과 이제 문제였는데 아마 그걸 딛고 일어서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어서 hlb테라퓨틱스 추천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관리방에는 이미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hlb테라퓨틱스 강력 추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